여보세요? 여보세요?
Yeah, love is pain. Dedicated to my broken hearted people. One soul the flame. Yeah, scream my name. Damn. And I'm so sick of love song. Yeah, I hate them love song.
끼남에.
거짓말.
지식 어떻게 생각하니?
경영학은 이제 없는 것 같아요.
최악이다?
아니, 일단 다 까먹은 것 같아요.
까먹은 게 아니지 않아? 원래부터 없지 않았어?
뭐라고 해야 될까?
원래 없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.
그냥 한번 배우면 쉽게 익힐 수 있긴 하겠죠, 남들보다는.
그게 확실한가? 내가 문제 내면 틀릴 것 같은데.
아니, 그런 건 지금은 아예 모르죠. 한번 이제 다시 배우면은, 아니, 배우면은 순식간에 기억하죠.
아, 까오 부리지 말고, 까오지 부리지 말고.
예전에 있어요. 그래도 억지로라도 외웠으니까요.
까오를 좀 많이 부리잖아.
네.
무식한 것도 들통날까봐 걱정을 많이 하잖아.
아, 맞죠. 그래서 말을 아끼죠, 그런 거는.
어. 최대한 그래서 수업을 하려고 하고. 노가리 까다가는 무식한 걸 또 걸리거든. 뭐 얘기하다 보면은.
네.
그리고 구라친 거 걸리고. 어, 그
아, 맞아요. 그래가지고 그냥 과거 얘기를 하죠.
과거 얘기도 다 구라잖아.
어,
구라가 50% 이상 아니야?
아, 뭐 그냥 옛날에 그냥 뭐 군대에서 있었던 일이나.
그것도 구라쳤잖아. 그때 너가 원래 관심병사인데 1등 병사라고 구라를 쳤잖아.
아, 그건 아니에요. 제가 관심, 그러니까 내가 꼰대짓을 많이 해가지고 찔릴 뻔했다 그 얘기예요.
어. 근데 애들이 너 1등 병 애들이 상태가 안 좋았다고 했대.
네. 아, 그거 아니, 아, 그게 그런 말 했어요.
어, 어, 어,
아, 내가 적응을 못 해가지고 내가 했던 짓이랑 얘들이랑 했던 짓이랑 좀 달라가지고 내가 괴리감이 생겨서 후임이랑 사이가 그렇게 좋지 않았다.
어, 어.
그 얘기를 했어요. 그 얘기를 그렇게 이렇게 말했는데 이게 전달이 잘못된 거예요. 내가 이거, 아, 맞아요.
근데 너가 설명을 못한 거잖아, 그거는. 너, 너 설명 능력이 떨어지는 건 너도 알잖아.
네, 뭐, 네,
까오 부린 거거나 아니면 설명을 못했거나 둘 중에 하나잖아.
네,
그럼 결국 설명을 못한 거네, 네가.
맞죠. 아니, 그러니까 군대에서 뭐 일어나면은 뭐 먼저 침상 정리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 했는데 내가 이제 내가 선임 되니까 그런 걸 후임들이 안 한다.
더 안 좋은 거 아니야? 어, 어.
그래서 내가 그런 걸 화냈고 그거에서 찔릴 위기가 생겼다 뭐 이런 얘기를 했죠. 그런 거 그런 사소한 걸 지적을 많이 해서 이제 사이가 안 좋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.
근데 너가 그래서 1등 병사인데 애들이 좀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그렇게 애들이 받아들였다.
네, 그걸 그렇게 말한 거예요.
아, 입회 때 만났잖아.
그러니까
너의 그 쫄병을.
아 맞아요.
근데 걔가 엄청 반가워하지 않는 느낌이었거든. 내가 느끼기에.
아 맞아요.
어. 근데 너가 엄청 반가워했잖아.
아 그건 그냥 방금 척한 거고.
아, 그래 걔는 약간 고참만 아니었으면 좀 더 세게 얘기했을 것 같은 느낌이었어. 야, 빨리 가라 막 이랬잖아 그냥.
네,
<laughs> 그 사진 찍었잖아 너 심지어 걔랑.
그것도 맞아요.
근데 걔 막 안 찍으려고 했는데 찍었잖아 네가. <laughs> 되게 느낌 이상하게 느끼는 것 같아서 걔가 네가 여기 왜 있냐 이랬잖아.
아 맞아요.
근데 제 입장에서 보니까 걔 입장에서 제가 봐도 저도 이해가 돼요.
어, 어, 왜?
내가 왜 여기 있지? 그 느낌이긴 해요.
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
그거 아니에요.
네가 거기, 어, 네가 거기 있을 사람이 아니잖아, 월디페.
저도 그 생각 드는 거 아니에요?
어, 존나 당황하지.
그러니까 당황한 거 아니에요.
근데 네가 야 놀러 왔지 엄청 쿨하게 얘기했잖아.
네,
심지어 내가 옆에 있었잖아.
네.
걔 입장에서 엄청 당황스럽지. 어, 약간 개찐따랑 같이 온 것도 아니야 느낌이.
아, 걔가 솔직히 말해서
<laughs> 걔 입장에서는 걔 나 눈도 못 쳐다보더만.
아 맞아요.
어,
그러니까 이 사람이 원래 사회에서 이런 사람인가?
어, 어, 그렇지.
그 느낌인 거죠. 그 느낌이죠.
약간 그 느낌이었어. 사회에서는 그렇게 구리지 않은 사람인가의 느낌이었어. 걔가.
아 맞아요. 맞아요.
근데 심지어 네가 또 숨기는 걸 잘하잖아.
네.
야, 나 놀러 왔지. 이렇게 딱 했잖아. 네가 아무렇지도 않게 어깨 동무하면서.
아 그냥 그 말은 자신감이 있었던 거죠 그때는.
어, 그때 자신 야, 그리고 또 외국인이랑 춤췄잖아.
그때는 자신감이 만땅이었죠.
그때 외국인 춤춘 거 우리 영상 올렸잖아.
아 네.
근데 애들한테 그것도 구라쳤잖아, 네가. 그 유명한 연예인 같은 애라고. 유튜브 스타라고. 구라쳤잖아.
에, 그, 그 정도까지 올라갔어요?
릴스에서 엄청 유명한 애라고 얘기했다고.
에? 릴스가 뭔지도 모르는데요, 저는?
아, 릴스가 자기
뭐, 이거 내가 뭐 영어 뭐지? 스마트폰 이렇게 세우는 거 보니까 틱톡 촬영하는 거 같다 막 이런 얘기를 했어요.
어. 아, 왜 틱톡에서 유명한 사람이라 했어, 네가 그래서.
했어요?
어, 왜냐면 자꾸 구라를 많이 치는데 애들이 순수하잖아. 그러니까 다 믿어, 애들은.
그렇게 말했나?
어.
신나가지고 또 이상한 말 했나 보네요.
솔직하게 가자, 이거 솔직하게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솔직한 방송을 하자, 진짜. 어? 그냥.